들어갑니다. 다시 들어갑니다. 통일신라 경제기반 확대, 경제기반의 의미, 경제기반의 의미 잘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토지제도 개편에서 녹읍 폐지 시급 제한 됐죠? 아까 녹읍 얘기하다가 우리가 전체 토지를 한번 쭉 봤잖아요. 머릿속으로 해볼까요? 우리 같이? 지난 시간 말미에 칠판했던 내용. 신라 때 토지제도는 뭐라고요? 녹읍. 녹읍이 지급되면 왕권이 강해 약해요? 약했고, 녹읍이 폐지되면 왕권이 강화되고, 권력과 토지와의 관계, 왕권과 토지와의 관계를 그 대목에서 설득하고 이해시켜야 합니다. 알겠죠? 그래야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 계속 이해할 수 있어요. 뭐가 제도가 딱 하나 나오잖아요. 거기서 끝장을 내줘야 돼요. 이것이 나중에 미칠 여파, 이것이 나중에 가져올 효과, 정치와 권력과 관계, 정치와 경제와 관계, 이런 것들을 끝장 내주고 가야 돼요. 그래서 녹읍이 폐지됐지만 다시 왕권이 약화되면 녹읍이 부활되었다. 어느 왕 때라고 그랬어요? 경덕왕 때. 그래서 신라 하대로 돌입한다. 알겠죠? 그래서 신라가 망하는 겁니다. 이 토지제도를 컨트롤 못하고 귀족들이 마구 농민과 토지를 뜯어먹게 놔두다 보니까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항상 나라가 부의 독점을 관리 못하면 그 나라는 망하게 돼 있어요. 알겠죠? 부가 특정한 세력한테 편중되면 그 나라는 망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고려시대에 다시 태조 왕건이 내세운 토지제도가 뭐였어요? 토지제도가 태조 왕건 때는 역분전이었어요. 말로 한번 해봅시다. 뭐라고요? 역분전. 자, 뜻을 머릿속으로 상겨, 여러분들은 한문을 배운 세대니까 뜻을 상겨보세요. 역할별로 나눠준 토지예요. 정리되나요? 역분전이란 뭐라고요? 역할별로 나눠준 토지예요. 태조 왕건이 자신한테 역할을 했던 사람들을 어떤 사람들을 꼽았을까요? 고려를 세우는데 도움을 준 사람, 또는 삼국을, 후삼국을 통일하는데 도움을 준 사람, 자기가 왕이 되는데 도움을 줬던 충신들이죠. 그죠? 그래서 공훈을 세운 자, 충성심이 강한 자 위주로 토지를 줬어요. 그러니까 토지를 지급하는 기준이 뭐예요? 얼마나 충성심이 강하냐, 얼마나 공을 많이 세웠냐. 근데 그 기준이 명확해요? 애매모호해요? 애매모호죠. 내 마음에 들면 땅 많이 주고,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땅을 덜 주고, 이렇게 기준이 애매모호합니다. 그래서 이 제도를 보다 더 잘 정비한 게 뭐라고요? 그러지 말고 관직은 높낮이에 따라서 문반 무반한테, 알겠죠? 그러니까 문무관한테 관직의 고, 높낮이에 따라서 고저에 따라서 토지를 차등 있게 지급하자. 근데 그 토지 주는 종류가 두 가지 있다고 그랬죠? 하나는 농토에서 주는 토지 뭐라고? 전지. 땔감을 구할 수 있는 임야를 주는 거 뭐라고요? 시지. 그래서 토지 이름이 뭐다? 전시과다. 정리합시다. 전시과란 관직의 높낮이에 따라 전지와 시지의 소유권을 주는 걸까요? 수조권을 주는 걸까요? 수조권을 주는 거다. 국가 대신 네가 농민들로부터 세금을 걷어서 네 월급으로 가져라. 이런 수조권을 지급한 것이다. 됐죠? 됐죠?
그러나 여러분, 이런 고려시대의 전시관은 언제 망한다고요? 무신난으로. 알겠죠? 하이에나 같은 특권층이 등장해서 원칙을 무시하고 마구마구 백성들의 토지를 힘 있는 만큼 넓은 토지를 차지합니다. 우리가 농장 확대라고 할 때 그 농장이란 뭐냐? 기록에 의하면 백성들은 송곳을 꽂을 만한 땅도 없는데 땅을 가진 권력자들은 이 산에서 저 강까지 산천을 경계로 삼을 만큼 토지를 가졌다라고 얘기해요. 이해 가시나요? 알겠어요? 금강에서 차령산맥 이남은 전부 다 내 땅, 이런 놈들이 생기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농민들은 주모, 농, 농민들은 그 송곳을 꽂을 만한 땅도 없다. 송곳이 추자예요. 추. 송곳을 세우다, 이게 입추입니다. 그래서 입추 여지가 없다라는 말이 거기서 생긴 거예요. 알았어요? 입추 여지가 없다라는 말은 뭐예요? 송곳을 세울 만한 틈도 없다, 이런 말이에요. 그죠? 농민한테는 송곳을 세울 만한 땅도 없는데 힘 있는 놈들이, 권력자들이 나라 땅을 독점해서 산천을 위표로, 산천을 표식으로 삼아서 땅을 소유하고 있다. 이걸 뭐라고요? 농장의 확대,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고려 말 권문세종 놈들이, 친원파들이 특히 이렇게 많은 땅을 차지하고 있자 신진 사대부들이 등장해서 이들을 들럽고 혁명을 일으키죠. 역성혁명을 일으키죠. 그래서 조선을 세울 준비를 하죠. 위화대군을 단행하고 과전법을 공포합니다. 말로 해보세요. 뭐라고요? 과전법. 누가 공포한 과전법이라고 그랬어요? 조준이에요. 우리가 정도전 그러면 조선의 설계자라고 하지만 조선의 경제, 토지제도의 설계자 그러면 누구라고요? 조준이에요. 그래서 정도전만 알지 말고 조준도 잘 알아두십시오. 알겠죠? 조준이 과전법을 공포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과전법이 공포된 이듬해 천삼백구십이 년 조선이 세워져서 조선의 기본적인 토지제도는 뭐라고요? 과전법. 이 과전법을 변형시킨 게 뭐예요? 직전법. 전현직 주다가 현직만 준 게 뭐? 직전법. 그죠? 모든 에브리 관리한테 국가가 세금 걷어서 관리한테는 그 쌀과 배로 월급을 주겠다, 이렇게 월급 제도로 들어간 게 성종 때 관수 관급 제도입니다. 나라의 시스템이 항상 완성된 때가 어느 임금 때라고 그랬어요? 성종 때라고 그랬죠. 미흡했던 과전법 제도가 관수 관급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나 성종 이후에 이제 점차 사림이 등장하잖아요. 여러분 기억나세요? 사림들이 성종 이후에 등장해서 이 사림들이 세력이 커져가지고 선조 이후에는 사림들의 세력이 왕창 커지잖아요. 동인 서인 갈라지고 그때부터 붕당정치 시작되죠. 붕당정치가 시작됐다는 말은 왕보다는 누구 힘이 더 세졌다는 얘기예요? 사림들, 붕당들의 힘이 세졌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토지가 누구한테 넘어가요? 그들 하이에나들 손에 넘어가요. 그럼 다시 누가 죽어요? 개돼지 백성들이 죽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조선이 몰락하게 된다. 알겠죠? 이렇게 토지제도를 쫙 개괄적으로 정리했어요. 들어갑니다. 다시.
그래서 이렇게 녹읍이 폐지되고 시급을 제한하고 정전을 지급. 자, 보세요. 정전 지급. 이 정전 지급 뭐냐? 다시 성덕왕 때 모든 백성에게 직접 국가가 토지를 나눠주는 형식을 취한 거예요. 왕토 사상이니까 모든 땅은 누구 땅이라고? 임금 땅. 모든 백성은 누구의 신하라고? 임금의 신하. 알겠죠? 그래서 내 땅을 너네들이 직접 경작하도록 경작권을 주노라라고 누가요? 누가? 성덕왕 때 땅을 주었어요. 그 땅을 뭐라고? 정전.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이거 땅을 준 거예요. 원래는 그 땅이 농민 땅인데 그걸 인정해 준 거예요. 경작권을 인정해 준 것에 불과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귀족들의 토지, 귀족들이 농민들을 착취하지 못하도록 울타리를 쳐준 것에 불과해요. 그걸 뭐라고? 정전지급이야. 그것도 얼마나 고맙습니까? 귀족한테 뜯기지 않고 국가에 세금만 내면 되는 토지인데 이걸 뭐라고요? 정전이라고 했어요. 다시 정리합니다. 국가가 농민의 토지 경작권을 인정해 준 게 뭐다? 정전이다. 다시 라이언 킹으로 돌아올까요? 무파사가 얼룩말이며 사슴이며 들에서 뛰노는 그 농민들이 마음 놓고 풀을 뜯을 수 있도록 내버려 뒀다라는 말하고 똑같아요. 알겠죠? 왜? 만약에 하이에나 너네들이 저 농민들이, 그러니까 저 동물들이 풀 뜯고 있는 것을 건드리면 죽일 거야 라고 이렇게 울타리를 쳐준 겁니다. 그걸 뭐라고? 정전. 오케이? 알겠죠? 왜냐하면 왕한테 토지 소유권이 없잖아요. 관념상의 땅이지. 단지 너네들을 네가 마음대로 그 땅에서 농사지을 수 있도록 보호해 주겠노라라는 의미일 뿐이지, 임금이 원래 자기가 갖고 있던 땅이 있던 건 아니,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정전을 지급했다는 것은 왕토 사상이 확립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아이들한테 이걸 이해시키는 게 되게 어려워요. 제가 해보니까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땅에 대한 개념. 그러니까 아이들이라는 게 고등학생도 마찬가지예요. 왜 고등학생들이 이해를 못하냐? 소유권 개념이 없어요. 지 재산이 없기 때문에 이 재산이라는 것의 의미를 잘 몰라요. 그리고 농사와 관련된 것이라 그런 경험이 없기 때문에 실제로 잘 모릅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오히려 라이언 킹 얘기를 해주면 훨씬 더 쉽게 어린애들 같은 경우는 쉽게 와닿을 수 있어요. 근데 그, 그 라이언 킹을 봐야 되는데 이미 이제 그걸 본 세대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또 찾아야 돼요. 우리가 그런 것들을 어디서 발견할 것인지를 찾아, 찾아내야 됩니다. 구휼정책, 농민이 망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구휼정책. 이거 보세요. 그래서 여러분 잘 아는 그 유명한 에밀레 종 있잖아요. 이 에밀레 종이 누구를 위한 종인지 아세요? 이 성덕왕을 위한 종이에요. 그러니까 에밀레 종 만든 과정 봐보세요. 왜 에밀레 종을 어떻게 만들었어요? 우리한테 땅을 나눠주고 우리를 보호해주신 그 성덕왕이 돌아가셨어요. 근데 백성들이 임금이 죽었는데 뭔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를 그렇게 고맙게 해주신 그분한테 뭔가 우리 마음을 보여줘야 되는데 해서 마음을 보여준 게 뭐예요? 전국의 구리 모으기 운동이었어요.
그래서 구리를 모으러 다닙니다. 성덕왕이 극락왕생할 수 있도록 우리가 어마어마한 나라의 대종을 만들려고 그러는데 구리 좀 주세요. 구리 있어요? 구리 없어요. 그래도 뭔가 좀 마음을 보태야죠. 우리 애나 좀 데려갈래요? 하면서 자기가 얻고 있던 자기 딸년을 주겠다고 스님한테 농담을 건넨 거예요. 그 시골 여인이. 그래서 잊어먹고 갔었죠. 에이, 무슨 그런 망측한 말씀하세요. 이렇게 갔는데 나중에 종을 만들다 보니까 종이 잘 안 만들어져. 거푸집에다가 이렇게 구리를 물을 부었는데 자꾸 깨지고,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영업하다는 사람한테 물어봤더니 이거 구리를 녹일 때 희생양이 필요합니다. 누군가 어린애를 잡아다가 함께 녹여야 됩니다. 라고 해서 그게 생각난 거야. 맞아. 그 여자가 자기 딸 준다고 그랬어가지고 지난번에 딸 준다고 했죠. 내가 해가지고 끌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그 딸을 희생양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진짠지 가짠지는 몰라요. 그런, 그런 어마무시한 일들 속에는 항상 이렇게 이런 설화들이 담겨 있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얘를 그 같이 녹여가지고 종을 만들어서 종을 쳐보니까 애미 때문에, 애미 때문에, 그래서 에미네, 에미네 이렇게 해가지고 에밀레종이 됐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사람들이 만들어낼 수도 있다고 그러고, 실제로 제가 볼 때는 그랬을 리가 없어요. 불교 자체가 살생유택인데 아무리 부처님을 위한다고 하더라도 살생을 해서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건 불교 정신에 부합되지 않아요. 그죠? 그럴 리가 없다. 그리고 실제로 사람 한 명을 탁 용광로에 집어넣어서 완전히 녹였을 때 나타나는 성분들을 보니까 뭐 인, 요드 이런 것들이 최종적으로 남는다고 하는데, 인이 물질을 결합시키는, 그래서 비중을 뭐 밀도를 높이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주 극미량밖에 안 돼가지고 이십만 근짜리 종 속에 삼 그램짜리 인이 들어가서 <laughs> 소리를 맑게 해줄 수 있는 기능을 할 수 없을 것이다. 과학적으로도 그래요. 그래서 그거는 아마 뭔가 의미를 부여하고 어떤 신화나 전설의 그 내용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후대 사람들이 만들어낸 얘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하여간 지금 할, 할 볼 얘기는 애기, 애미 때문에가 아니라 그 그렇게까지 마음을 바쳐서 칭송하고 싶은 임금이 돌아가셨는데 왜 그 임금을 칭송해 주려고 한다고? 토지를 줬기 때문에. 귀족으로부터 보호하고 자신들의 경작권을 보호해주는 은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요, 지금 지구상에 존재하는 놈 가운데 제일 나쁜 놈, 나쁜 놈 중에 하나가 김정은이라고 봐요. 생긴 것부터가 아주 꼬라지가 아주 더럽잖아요. 조폭 새끼도 아니고 말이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유행이 뒤처진 아주 긴 롱코트 입고 다니는 꼴을 보면 진짜 못 봐주겠어요. 그러니까 박근혜가 이런, 이런 카라로 입고, 입고 다니는 이 옷, 모든 박근혜 옷은 다 이렇습니다. 봐봐요. 이게 십육 세기 엘리자베스 일 세 여왕이, 원래 여왕이 좀 그 바람도 많이 피고 처음에 처녀 때 남자관계도 좀 복잡하고 그랬어요. 근데 나중에 이제 자기 엄마가 죽었잖아요. 앤이죠, 앤. 천일의 앤에 나오는 그 앤이 죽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나중에 왕이 돼서 완전 변신합니다. 그래서 난 영국과 결혼했어.
알겠어요? 그래서 버진으로서 처녀 여왕이 됐잖아요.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이, 저 아메리카를 점령해서 최초로 점령한 땅이 버지니아예요. 알았어요? 영국이 처음 공격에 들어와서 처음 정복한 땅이 버지니아예요. 그 버진 여왕을 기념하기 위해서 버지니아를 만든 거예요. 알겠죠? 근데 그, 그 버진 여왕이 나는 영국과 결혼해서라고 완전히 변신하고 얼굴 탁 완전히 회칠하고 그냥 파운데이션 다 바르고 옛날 여자가 아니었어요. 완전히 그림 완벽하게 그리고 나타나고 옷도 여기다가 막 그거 있죠? 이렇게 바글바글한 거 이렇게 딱 세운 거, 깃 세운 거 옛날 이렇게 입잖아요. 이것의, 이것이 바로 지금 박근혜 이, 이것의 원조입니다. 이 포즈 어때요? 이게 골프 선수들 이거 많이 세우고 다니죠? 뭐가 생겨요? 카리스마가 돋보여요. 이거 하면. 없는 카리스마를 세우려면 카라를 세우세요. 이렇게 하고 있을까요? 이, 이것도 유행이죠. 남자들 이렇게 하고 다니는 것도. 이거 전부 다. 근데 한결같이 그 여자는 취임 초부터 지금, 취임 초 옛날부터 그래요. 항상 순실이가 만든 이 옷만 입고 다녔어요. 이게 그 사람들의 작품입니다. 이게. 알겠죠? 봐보세요. 이게 조금이든지 다 나와 있어요. 이런 옷이 없어요. 양장 가운데 이런 옷이 없어요. 그죠? 예리하게 관찰해보세요. 저는 관심이 많아요. 그 여인한테. 지금 무슨 얘기가 일로 왔죠? <laughs> 그래서 그 성덕대왕, 그, 어, 김정은. 그래서 그 김정은 그 밥맛 없는 그놈이 그 아버지 김정일, 그리고 그 아버지 김일성이죠. 이 삼 대 전 세계에 유례가 없습니다. 왕조국가 아닌데 이렇게 삼 대를 세습한다는 게 진짜 한국이 특수한 나라예요. 남북한을 통틀어서. 알겠죠? 남북한도, 남한도 그렇고 북한도 그렇고 그런, 그런 의미에서는 되게 특별한 그런 나라 같아요. 전 세계 역사를 다 그동안 보니까 이런 나라가 없습니다. 뭔가 의미가 있겠죠. 근데 그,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북한 주민들이 민란을 일으키지 않고 지금까지 있는 이유는 뭐냐면 김일성 때문이에요. 김일성이 역사상 우리 역사를 통틀어서 농민한테 처음으로 땅을 공짜로 줘버렸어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 그 김일성으로부터 직접 토지를 받은 그 사람들은 어때요? 죽을 때까지 그 은혜를 못 잊는 겁니다. 그래서 대를 이어서 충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장면에서 그런 걸 볼 수 있냐면 김일성이 나타나거나 김정일이나 김정은이 나타나면 한복 입고 북한 주민들이 막 열광을 합니다. 이렇게 울고불고 난리 나죠. 근데 나를 아무리 좋아한다고 그래도 울기는 쉽지 않잖아요. 어떨 때 눈물이 나올까요? 진심이 우러나왔을 때, 진심에서 나오, 그, 나오는 그런 눈물이라야 눈물이 제대로 나오겠죠. 근데 보면 시켜, 시킨다고 그냥 아 소리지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울고 지랄 발광하진 않아요. 근데 그 지랄 발광에 뒤에 뭐가 있으냐를 생각해보니까 진짜 존경하는 거예요. 왜?
노비로 살았던, 조선시대 내내 종으로 살았던 나에게 저 어버이 수령동지가 와서 직접 뭘 줬어요? 토지를 가져온, 주인 마님 땅을 다 뺏어서 나한테 준 거야. 그러니 감동 먹겠어요, 안 먹겠어요? 죽는 겁니다. 그냥 꼬부라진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저, 저들이 광신도와 같은 그런 집단이 된 거예요. 알았어요? 그런데 통일신라시대 성덕왕도 이렇게 백성들한테 토지 경작권을 보장해주고, 그리고 백성들의 생계를 어, 보호해준 겁니다. 그래서 만든 종이 뭐라고요? 불후의 전 세계적인 명작 에밀레 종인 거예요. 알겠죠? 어쨌든 특이하잖아요, 우리나라는. 그러면서 보면 이렇게 왕토사상이 발현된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민정문서는 여러분들이 학교 갈 때 문제를 많이 풀었던 표일 것입니다. 그죠? 민정문서 한번 봐보세요. 그래서 이백육 페이지 아래쪽에 민정문서가 나와 있는데, 토지는 논, 밭, 촌주한테 주었다는 촌주이답, 내실응답 등 토지의 종류와 면적을 기록하고, 토지를 기록했죠? 사람들은 인구, 가구, 호수, 노비의 수, 이것을 삼 년 동안에 동그라미 하세요. 몇 년마다 만들었다고요? 그래서 나온 겁니다. 여러분들이 마구 외웠잖아요. 민정문서는 몇 년마다 만들었다? 삼 년마다 재작성했어요. 그죠? 땅의 소유주도 바뀌게 되고 또 사람도 죽고 새로 태어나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인구 센서스 지금 몇 년마다 하죠? 이 년마다 하는 것처럼 민정문서는 몇 년마다 만들었다? 삼 년마다 만들었다. 이렇게 새로 기록을 했습니다. 특이한 것은 소나 말의 마리수, 뽕나무, 잣나무, 포도나무 같은 유실수의 수까지도 어디에 기록돼 있다? 민정문서에 기록돼 있다. 됐죠? 이런 것들이 무슨 의미가 있나요? 국가가 농민에 대해서 관리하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관리를 꼼꼼하게 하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알겠어요? 동네별로 우리 국가가 거둘 수 있는 게 뭔지를 다 파악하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걸 파악하기 위해서 만든 게 뭐라고요? 민정문서였다. 됐죠? 고려시대에는 이런 목적으로 만든 게 호적과 양안이 있습니다. 말로 해보세요. 뭐라고요? 호적과 양안이 있어요. 호적은, 호적은 인구를 파악하기 위한 거고, 양안은 토지를 파악하기 위한 거죠. 조선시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조선시대도 뭐가 있다고요? 호적과 양안이 있었어요. 됐죠? 다시 정리합니다. 통일신라 때는 뭐가 있었다고요? 민정문서. 고려시대는 뭐가 있다고요? 호적과 양안. 인구는 호적, 토지는 뭐라고? 양안. 조선시대에도 호적과 양안이 있었어요. 대개 조선시대 양안은 몇 년마다 만들었느냐? 이십 년마다 만들었습니다. 오케이. 양안은 몇 년마다? 이십 년마다 만들었어요. 알겠죠? 그래서 민정문서는 삼 년마다 만들었다. 특히 사람은 줄 그으세요. 남녀별로 구분하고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여자를 조사했다는 것의 의미는 뭘까요? 여자의 노동력도 징발 대상이었다라는 겁니다. 여자를 징발하지 않으려거든 조사할 필요가 없죠? 이해하겠어요? 근데 여자의 인구수도 파악했다는 얘기는 뭐예요? 여자의 노동력도 인구 징발의 대상이었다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또 호, 패밀리야, 패밀리. 가구는 등급을 상상호부터 하하호까지 나눴어요. 됐나요? 그럼 몇 등급이 나오죠? 상중하 세 개씩이니까 아홉 등급이 나오죠. 가장 인구가 많은 집안을 뭐라고? 상상호. 가장 적은 집안을 뭐라고? 하하호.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아홉 개 등급으로 나뉜다. 그리고 네 개 촌락이 호구 사십삼 개에 총 인구는 노비 이십오 명을 포함해서 사백사십이 명이 있었으며 소 오십삼 마리, 말 육십일 마리. 의외로 말이 많죠. 그죠? 말이 육십일 마리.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왜? 교통수단이었을까요? 그 당시 말을 교통수단으로 타고 다녔을까요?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 말이 이렇게 많은 이유는 군사용품입니다. 근데 군대에서 말을 다 키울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누구한테 위탁 사육시켜요? 농민한테 사육시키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죠? 그 당시는 전차나 탱크나 이런 게 없으니까 주로 말이잖아요. 가장 센 그 군 장비가 아마 말일 거예요. 가장 비싸고 관리를 잘해야 될 게 이렇게 말이나 소, 뽕나무 그릇수 이런 것들까지를 재산으로 어, 기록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표로 기록한 게 오른쪽 이백칠 페이지 표에 신라 촌락 문서, 촌락 일, 촌락 이, 촌락 삼, 촌락 사가 있죠. 이 촌락은 지금의 어디 촌락일까요? 지금의 청주입니다. 청주. 지금 청주를 그 당시에 뭐라고 불렀죠? 서원경이라고 했어요. 기억나시죠? 이거 엄청 외웠는데. 알겠어요? 아, 나는 가르친 기억이 있는데 엄마들은 배운 기억이 없나요? <laughs> 알겠어요? 어디 부근이라고요? 서원경, 서원경 부근 몇 개 촌락을 대상으로? 네 개 촌락을 대상으로 민정문서가, 예, 기록된 민정문서가 남아있다. 됐죠? 인구는 몇 등급으로 나왔다고? 인구는 육 등급. 호는 몇 등급? 구 등급으로 나눴다. 알겠죠? 그래서 이거 보세요. 이게 민정문서 원래 모습입니다. 이게 민정문서. 놀랍죠? 알겠어요? 이 민정문서가 일본 도다이사라는 절 정창원 창고에서 발견됐어요. 원래 어디에 있었냐면 불경의 표지가 있었어요. 불경 표지. 그래서 이 불경이 이제 너무 오래돼가지고 오랜 불교, 불, 그, 어, 고, 고대 불경이 오래돼서 뭐 곰팡이 슬고 해가지고 말리려고 표지를 이렇게 갖고 왔어요. 근데 옛날에는 표지가 두꺼운 종이가 없으니까 우리 당나무 한지 종이를 여러 장 덧대가지고 두껍게 만들어서 불경 표지를 만들었는데 그 불경 표지에 뜯어보니까 저게 들어있던 거예요. 이 종이 당나, 그 한지가. 알았어요? 그래서 이거 말리다 보니까 오, 이상한 글이 써, 불경하고 상관없는 글이 써있어요. 이거 보니까 촌주한테는 땅을 얼마 주고 우리 동네는 땅이 얼마 있고 말은 몇 마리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발견했다고? 일본에서 발견했어요. 알겠죠? 그래서 정창원 신라장적이라고도 합니다. 그 정창원이라는 게 일본 도다이사라는 절의 창고 이름이 정창원이에요. 알겠죠? 근데 그 당시 조사해 놓은 이 내용이 지금은 어느 지방을 조사했다고? 청주지방 서원경 부근의 네 개 촌락을 대상으로 조사해놨다. 뭘 하려고 조사했냐? 세금 거두려고 했다. 조사한 사람은 누구냐? 촌주가 했습니다. 알겠나요? 촌주가 몇 년마다 했다고요? 삼 년마다 했어요. 됐죠? 정리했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통일신라의 경제 정책을 봤어요. 국가가 하는 게 경제정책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이제 경제 규모가 확대되고 농업 생산품이 늘어나고 상품 생산이 증대되고 수공업 제조 관청이 설치되고 옛날에는 노비를 시켜서 했는데, 자 보세요. 통일된 이후에는 서시와 남시가 설치됐어요. 찾았나요? 서시와 남시는 효수왕 때, 팔 세기 효수왕 때 만든, 잠깐 우리나라에서 시장을 처음 만든 사람이 누구였죠? 동시전이 처음 만들어졌는데 육 세기 지증왕 때 동시전이에요. 통일되기 전 육 세기 지증왕 때 동시전이 개설됐는데, 그러니까 경주 주변에 동시가 먼저 만들어지고 그 다음 뭐가 만들었어요? 서쪽에 서시, 서쪽에 서시, 남쪽에 남시, 이렇게 시장이 만들어졌어요. 시장이 많이 만들어졌다는 것은 뭘 의미할까요? 교역이 늘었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만큼 상품 생산 활동이 이렇게 경제 규모가 많아지고 넓어지고 농업 생산이나 상품이 많이 생산돼서 잉여 생산이 많아지면 내다 팔겠죠. 그래서 시장이 더 많아졌어요. 시장이. 그 다음에 이제 당과 무역이 발달해서 통일신라 무역은 주로 대당 무역, 이렇게 신라와 신라와 이렇게 당과 무역이 주로 당항성을, 당항성 기억나시죠? 육 세기 지, 어, 진흥왕 이후에 신라가 당나라로 가는 그 출로가 바로 당항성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주로 이렇게 덩저우, 그 다음에 항저우 이렇게 두 가지 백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당항성을 출발해서 산둥반도로 가는 길 하나하고, 그 다음에 당항성에서 이렇게 아랫령으로 내려와서 전라남도 영암을 출발해서 이렇게 가는 길, 또는 이렇게 신라 바로 옆에 있는 금성을 출발해서 동해안과 남해안을 거쳐서 영암을 지나서 이렇게 가는 길이 있었는데 이 부분이 되게 번창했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마애석불이 되게 많아요. 서산 마애석불 아시죠? 그죠? 이런 것들이 되게 그 당시 왜 이렇게 산 위에 큰 바위에 부처님들을 이렇게 모셔놨냐 하면 이 항해의 무사항해를 기원하기 위한 그런 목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서산 마애석불 가서 그 사진을 찍어봤는데 이렇게 서쪽 바다에 무사항해를 기원하기 위한 그런, 그런 목적이 이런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백길이 있었다는 거. 그러니까 경기도 남양만 당항성을 통해서 산동반도로 가는 길 하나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예, 남쪽 남해를 돌아서 이렇게 가는 길. 특히 신라 말 이 청해진, 전라남도 어디죠? 진도에 청해진을 설치하고 누가요? 장보고가 당과 우리나라와 신라와 일본을 왕래하는 해상 왕국을 건설했죠. 청해진 아시죠? 이렇게 신라의 무역이 번창했었다. 당과 무역입니다. 그래서 신라 사람들이 당나라에 많이 진출해서 당나라에 사는 신라 사람들의 집단 거주지, 엘에이에 우리 한인타운이 있죠. 코리아타운처럼 신라에 신라타운이 있었어요. 좀 큰 게 신라방, 좀 규모가 작은 자연촌락 뭐라고? 신라촌. 처음 들어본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죠? 옛날에 신라방, 신라소, 신라원, 신라관 이랬었는데 신라촌이 또 연구 결과 드러났어요. 그래서 신라방과 촌이 있었고 신라소가 있었고요. 신라소, 신라원, 절이죠, 절. 신라관, 관리들이 묵는 유숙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당과 무역 발달을 보여주고 있다. 특히, 특히 이것이, 이 길이, 이 길이 비단길로 연결돼 있어가지고 이슬람 상인, 우리가 사라센 상인 그러잖아요. 그 이슬람 상인들이 이렇게 당나라를 거쳐서 배를 타고 신라에 들어와가지고 금성까지 와서 우리가 아라비아산 물품들이 신라의 수도 경주의 왕릉에서 많이 발견되고 있더라고요. 우리나라에 생산되지 않는 사파이어라든지 에메랄드라든지 알겠죠? 이런 것들이 발견되는 거 보면은 이슬람 상인의 내왕이 있었다. 처용가에 나오는 처용, 이 사람도 이슬람 사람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알겠어요? 처용가 아시죠?
밤늦게 놀다 왔는데 집안에 들어와 보니까 가랭이가 넷이야. 두 것은 두 개는 내 건데 두 개는 분명히 남이야. 우리가 역신 이렇게 배웠잖아요. 근데 그 역신이 바람피는 자기 남, 그 부인이 외간 남자랑 지금 자고 있는데 그 놈이 바로 누구라고요? 처용이? 처용이 누구라고요? 아라비아 사람이다 라는 이런 설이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사람 가운데 이렇게 아랍 사람들의 핏줄을 이어받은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잘 보면은 어? 얘는 우리나라 사람인데 아랍인처럼 생겼어, 이런, 이런 사람들이 있죠. 이렇게 왕래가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단일민족이라는 그런 그 정서를 깨야 됩니다. 우리는 이미 여러 민족이 피가 섞여 있는 혼혈이 사실은 많아요. 저도 명나라에서 건너온 사람의 후손입니다. 어이없죠? <laughs> 자, 많이 못 나갔어요. 오늘 사실은 중세까지 다 끝내려고 했는데 지금 어쩌다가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나라가 혼란스럽지만 잘 견디세요. 알겠죠? 다 지나갑니다. 그리고 점점점 좋아질 거예요. 알겠죠? 수고했습니다.